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7월 20일 NPB 라쿠텐 니혼햄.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우치 세이류 3승 3패 2.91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4이닝 8안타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우치는 역시 불펜 외도를 한 게 그대로 백래시를 터트린 격이 되었다. 일단 금년 니폰햄 상대로 구원 투수로선 좋은 모습이었지만 선발로서는 물음표가 있는 게 현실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이토 히로미 상대로 11개의 안타를 때려내고도 2점에 그친 라쿠텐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부진한 타선의 특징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말았다. 집중력 문제는 매우 심각한 편. 4.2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 외에 믿기 힘든 현실에 직면해 있다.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토 타카유키 6승 3패 2.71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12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카토는 솔직히 투구 내용이 좋다는 말은 하기 어려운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금년 라쿠텐 상대로 원정에서 5.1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낮 경기 투구임을 고려한다면 6이닝 2실점 정도가 팀의 기대치가 아닐까 싶다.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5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역시 필요할 때 장타가 나와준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다. 혼자서 2홈런 2타점을 올린 만나미 추세이는 홈런 5할 3진이 인상적. 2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매우 강력하다. 이토는 역시 이토였다. 이 경기 연속 부진은 생각하지 않아도 좋을 정도. 좌완 상대로의 라쿠텐을 고려한다면 카토 역시 호투를 기대할 여지는 꽤 많은 편. 관건은 얼마나 우치가 버텨주느냐지만 최근의 우치는 45월의 우치에 비하면 분명 아쉬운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고 니폰햄의 타격은 역시 원정이 더 좋은 편이다. 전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2 니폰햄 승리. 승 1패 니폰햄 승리. 핸디 니폰햄 승리. 언더 오버 오버. 7월 20일 NPB 주니치 요코하마. 주니치 드래곤즈는 오노 유다이 5승 3패 2.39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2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4안타 1실점 완투승을 거둔 오노는 좌완에게 약한 히로시마를 그야말로 농락한 바 있다. 워낙 홈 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인지라 최근의 호투 페이스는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전날 경기에서 DeNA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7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레벨의 집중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4안타 3타점을 올린 제이슨 보슬러는 클러치 능력을 은근히 과시하고 있는 중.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타선 덕분에 승리조를 아낀 게 다행일 것이다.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는 오오누키 신이치 1승 6패 3.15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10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오오누키는 이 경기 연속 6이닝 3실점 패배로 투구 내용이 좋다고 하기 어려운 편이다. 5월 27일 주니치 원정에서 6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투구 내용이 압도적이지 못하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약점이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카일 멀러 상대로 단 2점에 그친 DeNA의 타선은 집중력 부재 문제를 전혀 이겨내지 못하고 있는 중. 마키 슈고의 앞뒤에서 전혀 그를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 3.2이닝 동안 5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이전과는 분명히 다른 편이다. 5년 만에 7연승 성공. 최근 주니치의 기세가 무섭다. 특히 투타의 조화가 상당히 좋은 편. 지금의 기세라면 오오누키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듯. 반면 DeNA의 타선은 전혀 반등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고 오노는 홈 경기에 절대적 강점을 가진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주니치 승리. 승 1패 주니치 승리. 핸디 DeNA 승리. 언더 오버 오버. 7월 20일 NPB 요미우리 한신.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아카호시 유지 6승 6패 2.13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DeNA 원정에서 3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아카호시는 가끔씩 나오는 야외 구장 징크스가 터져버린 바 있다. 금년 한신 상대로 2경기 10이닝 7실점으로 2패를 당했는데 2경기 연속 부진한 적은 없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을 공략하지 못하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원정에서 살아난 듯 했던 집중력이 홈에서 가라앉은 게 너무나 치명적이다. 11회까지 안타 4개면 그야말로 할 말을 잃은 레벨. 3이닝을 잘 버티다가 11회 초 무너진 불펜은 후나바마사가 좌타자를 막지 못한 게 컸다. 한신 타이거즈는 존 듀플란티의 6승 3패 1.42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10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3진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듀플란티에는 최근 4경기에서 무시무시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금년 요미우리 상대로 홈에서 좋은 편이었는데 돔 구장 투구도 좋은 투수라는 점은 주목해야 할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사키 이오리에게 막혀있다가 11회 초 2점 홈런 두 발로 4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할 계기를 마련했다는 게 크다. 다만 10회까지 무득점의 모든 점수가 홈런으로 나왔다는 건 아직 갈 길이 멀었다는 이야기. 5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그 총합력만 본다면 리그 최강이다. 전날 경기는 이번 시즌 전통의 일전 스타일을 압축해서 보여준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즉, 두 팀이 모두 투수력으로 드자비질을 하다가 마지막에 한신이 승리하는 시나리오로 가고 있다는 것. 듀플란티에는 전날 무라카미가 보여준 투구를 충분히 재현할 수 있는 투수. 관건은 역시 아카호시인데 직전 경기의 부진도 있고 금년 유독 한신 상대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31 한신 승리. 승 1패 한신 승리. 핸디 요미우리 승리. 언더 오버 언더.
7월 20일 NPB 세이부 소프트뱅크. 세이부 라이온즈는 타케우치 나츠키 4승 2패 2.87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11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타케우치는 야외 구장 투구는 금년 아쉬움을 드러낸 편이다. 반면 돔 구장 투구는 여전히 좋고 소프트뱅크 킬러의 위치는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 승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모이네로의 투구에 막히면서 2안타 완봉패를 당한 세이부의 타선은 역시 홈에서 한계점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행운이 따르지 않는 한 다득점은 힘들다는 이야기. 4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번 시즌이 끝나면 쿠로키 유타를 방출할 듯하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히가시야마 나오 3승 2패 2.30가 시즌 4승에 도전한다. 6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히가시야마는 역시 세이부 킬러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이번 시즌 세이부 상대로 이 경기에 7이닝 1실점 승리와 1번의 4이닝 4실점 패배가 있었는데 역시 원정이라는 점이 변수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이마이와 쿠로키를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 후반의 부진을 벗어난 게 다행스럽다. 특히 해줘야 할 타자들이 제때 해준 게 상당히 크다. 모이네로의 완봉 덕분에 불펜 소모를 줄인 것도 포인트. 체력이 떨어진 이마이는 완전히 다른 투수였다. 타케우치 역시 이 함정에 빠질 수 있을 듯. 히가시야마는 소프트뱅크가 그야말로 노리고 계속 세이부전에 등판시키는 중. 하지만 금년에 히가시야마는 베루나 돔에서 한번 흔들린 경험이 있고 타케우치는 그야말로 natural born 소프트뱅크 킬러다. 선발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32 세이부 승리. 승 1패 1. 핸디 세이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7월 20일 NPB 야쿠르트 히로시마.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나카무라 유토 1승 1패 0.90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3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5이닝 7안타 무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나카무라는 정말 놀라울 정도의 위기 관리 능력을 과시한 바 있다. 홈 경기라는 점이 조금 변수가 될 수 있겠지만 좌완 강속구 투수의 이점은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모리시타와 엔도를 공략하면서 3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7개의 볼넷을 잘 이용해서 득점으로 올린 게 컸다. 그러나 8안타 7볼넷 3점은 솔직히 반성 많이 해야 한다. 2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확실한 마무리를 확정지어야 할 것 같다. 히로시마 토요 카프는 타마무라 효고 4승 7패 3.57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12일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마무라는 주니치 상대로의 호조를 완벽하게 날려버리고 말았다. 야쿠르트 상대로 4월 2일 원정에서 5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직전 경기의 부진은 분명한 불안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오쿠가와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9회 초 호시 상대로 간신히 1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이 시작부터 터진 게 문제다. 특히 중심 타선의 화력 하강은 심각하게 느껴야 할 정도.
1이닝 동안 결정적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엔도 아츠시의 보직 문제가 불거지는 것 같다. 히로시마의 경기력이 다시금 떨어지기 시작했다. 물론 야쿠르트는 현재 압도적 꼴찌이긴 하지만 최근 강력한 불펜을 바탕으로 재생하는 중. 거기에 나카무라 타입의 좌완은 히로시마가 공략하기 매우 까다로운 반면 타마무라의 투구는 이전에 비해서 부족함이 있다. 상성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야쿠르트 승리. 승 1패 야쿠르트 승리. 핸디 야쿠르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7월 20일 NPB 지바 롯데 오릭스. 치바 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 3승 6패 3.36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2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지마는 한 달 가까이 이어지던 부진에서 벗어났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일단 홈에서 야간 경기 투구가 금년 좋은 편인데 6일 오릭스 원정의 4.2이닝 3실점 패배를 갚아줄 수 있는 찬스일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쿠리와 토마츠를 공략하면서 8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역시 강속구 투수가 아닌 기교파 상대로는 강하다는 걸 다시금 보여주었다. 특히 타선이 전체적으로 터져준 건 주목 포인트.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1차전의 여파를 벗어나서 다행일 것이다. 오릭스 버팔로스는 소타니 류헤이 8승 3패 3.02가 시즌 9승에 도전한다. 11일 니폰햄 원정에서 8이닝 6안타 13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소타니는 의외로 팀의 승리 요정임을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4일 치바 롯데와 호토모토 경기에서 6이닝 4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금년 묘하게 치바 롯데 상대로 강점이 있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네이치의 투구에 막히면서 6안타 완봉패를 당한 오릭스의 타선은 1차전 연장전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우타자들이 우완 투수에게 막혀버리면 말 그대로 답이 없다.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추격조의 안정감이 떨어진다. 서로 한 번씩 다득점으로 승패를 주고받았다. 그리고 양팀의 상성도 확실하게 드러났다는 게 포인트. 현재의 치바 롯데 타선은 좌완 상대로 아쉽고 오릭스는 강속구 투수 상대로 아쉽다. 그러나 오릭스 타선은 좌완 상대로 나름 강점을 가지고 있고 이미 오지마를 공략해본 경험도 있다. 그리고 본격적 불펜 싸움 역시 유리한 건 오릭스다. 상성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오릭스 승리. 승 1패 오릭스 승리. 핸디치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7월 20일 KBO LG 롯데. LG는 임찬규 8승 3패 2.88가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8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임찬규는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전의 위력을 찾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2일 롯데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하는 등 유독 롯데 상대로 2경기 연속 5실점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인데 이번 경기가 홈 경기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데이비슨 상대로 단 1점을 올리는데 그친 LG의 타선은 롯데 외인 좌완들을 전혀 공략하지 못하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후반기 들어서 오스틴 딘의 빈자리를 대단히 크게 느끼고 있는 중. 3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함덕주에 대한 기대를 버려야 할지도 모르는 핀치에 몰렸다. 롯데는 이민석 2승 2패 3.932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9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이민석은 7월 들어서 11.1이닝 1실점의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LG 상대로 3일 홈에서 6.2이닝 무실점의 쾌투를 과시했는데 홈에 비해 원정 투구의 기복이 조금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에르난데스와 LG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필요할 때 필요한 타격이 나왔다는 점이 대단히 고무적인 부분이다. 특히 하위 타선에서 한태양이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팀 전체의 상승세를 이끌 수 있는 부분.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홍민기의 대활약이 대단히 눈에 띈다. 이번 시리즈에서 LG의 타선이 보여주는 모습은 상당히 실망스러운 편. 이민석을 공략하긴 쉽지 않을 것이다. 임찬규 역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왔다는 점에서 호투를 기대할 여지는 꽤 많다고 할 수 있을 듯. 문제는 결국 후반인데 2차전에서 드러났듯이 이번 시리즈에서 불펜의 우위는 롯데가 가지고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롯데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4 롯데 승리. 승 1패 1. 핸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오버. SUM 홀. 5이닝 승패 롯데 승리. 7월 20일 KBO SSG 두산. SSG는 김광현 5승 7패 4.18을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8일 KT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김광현은 KIA 상대 2경기 연속 부진의 늪에서 벗어나는데 성공했다. 이번 시즌 두산 상대로 원정에서 6이닝 1실점, 홈에서 5.2이닝 2실점으로 강점을 보여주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어빈과 두산의 불펜 공략에 실패하면서 5안타 완봉패를 당한 SSG의 타선은 천적을 공략하지 못하는 고질적인 문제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무려 8개의 볼넷을 얻어내고도 무득점이었다는 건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포인트. 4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 팀이 마지막까지 믿는 포인트일 것이다. 두산은 곽빈 2승 2패 4.052 시즌 3승에 도전한다. 9일 롯데 원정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곽빈은 초반의 부진 외에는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이번 시즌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다는 문제가 있는데 작년 SSG 원정의 부진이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전날 경기에서 앤더슨과 박시후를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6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강속구에 대한 확실한 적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중요 포인트. 홈 경기에 앤더슨을 공략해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영하의 안정감 부재가 시즌 내내 고민이 될 듯하다. SSG는 앤더슨이 무너진 반면 두산은 어빈이 SSG 상대 강점을 멋지게 이어가는 데 성공했다. 즉, 이번 시리즈는 확실히 상성에 좌우되는 시리즈가 되어가고 있다는 이야기. 즉, 두산 상대로 강한 김광현은 이번 경기에서 충분히 제 몫을 해낼 수 있을 듯. 반면 곽빈은 원정 투구도 아쉽고 작년 SSG 원정에서 악몽이 있는 투수다. 그리고 불펜은 확실히 SSG가 좋은 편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SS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3 SSG 승리. 승 1패 SSG 승리. 핸디 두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SUM 짝. 5이닝 승패 SSG 승리. 7월 20일 KBO 삼성 키움. 삼성은 아리엘 후라도 8승 7패 2.76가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6일 LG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후라도는 8개의 안타를 허용하는 등 힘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번 시즌 키움 상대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푹 쉬고 나온 후라도의 투구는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이다. 전반기를 4연패로 마무리한 삼성은 타선의 기복이 가장 큰 문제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디아즈의 장타는 훌륭하지만 타선의 엇박자가 나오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일 것이다. 이호성과 배찬승을 믿어야 하는 불펜은 심각한 거 맞다. 키움은 라울 알칸타라 3승 2패 2.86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0일 LG 원정에서 6.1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알칸타라는 역시 투구 내용을 본다면 홈과 원정의 차이가 큰 투수임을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6월 28일 삼성 상대로 홈에서 6.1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원정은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전반기 최종전 승리로 연패를 끝낸 키움은 타선의 기복이 심한 편. 스톤 게럿은 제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고 확실하게 풀어줄 타자가 송성문 한 명뿐이다. 불펜? 그런 건 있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 양팀 모두 비로 인해 후반기 시작이 매우 늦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는 확실히 열릴 수 있을 듯. 계속된 우천 취소로 인해 힘들어지는 건 투수보다는 타자들일 듯. 후라도와 알칸타라의 강속구는 이번 경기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겠지만 역시 원정의 알칸타라는 신뢰가 어렵고 이는 키움의 불펜도 매한가지다. 전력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3 삼성 승리. 승 1패 삼성 승리. 핸디 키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SUM 짝. 5이닝 승패 삼성 승리. 7월 20일 KBO KT 한화. KT는 소형준 7승 2패 2.87 카드로 스윕 저지에 나선다. 9일 SSG 원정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소형준은 다시금 좋을 때 모습을 완벽히 회복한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가 살짝 아쉬운데 4월 25일 한화 원정의 무실점 호투는 일단 있는 게 좋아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와이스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5회 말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결국 무승부가 아닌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일단 와이스를 공략했는데 만족해야 할 듯. 우규민이 결정적 패배로 이어지는 실점을 허용한 건 상당한 후유증이 있을 것이다. 한화는 류현진 5승 4패 3.26이 시즌 6승에 도전한다. 5일 키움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류현진은 예전에 비해 전체적으로 투구 내용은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다. 금년 KT 상대로 홈에서 3.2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건 확실한 불안 요소일 것이다.
전날 헤이수스와 우규민을 공략하면서 노시환의 결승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그야말로 식지 않는 타격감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이전까지 고전했던 헤이수스를 공략해냈다는 점이 무엇보다도 주목 포인트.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확실하게 제 몫을 해내고 있다. 전날 경기는 노시환의 홈런이 아니었다면 우천 무승부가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장면을 만들어 낸다는 점이 현재 한화가 강팀이라는 증거라고 할 수 있는 포인트. 하지만 소형준은 현재의 한화 타선을 충분히 묶을 수 있는 투수인 반면 류현진의 투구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고 KT의 타선은 좌완 상대로 꽤 강점을 가지고 있는 편이다. 후반 추격이 매섭겠지만 KT는 손동현이 돌아왔다. 선발에서 앞선 KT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4 KT 승리. 승 1패 1. 핸디 한화 승리. 언더 오버 오버. SUM 홀. 5이닝 승패 KT 승리. 7월 20일 KBO KINC. KIA는 이의리가 드디어 1군 마운드에 올라온다. 토미존 수술 이후 꾸준히 재활을 진행해왔던 이의리는 최근 2군 경기에서 위력적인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여전히 이의리 챌린지의 가능성이 있긴 한데 70개 정도의 공은 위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전반기 최종전 스윕 패배의 직접적 원인이 된 타선은 서서히 1.5군 라인업의 한계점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돌아온 탕아들이 얼마나 해주느냐에 따라 운명이 크게 갈릴 듯. 전반기 최종전을 멋지게 날려버린 불펜은 조정이 필요할 것이다. NC는 신민혁 5승 3패 4.292 시즌 6승에 도전한다. 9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신민혁은 앞선 2경기 연속 5실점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금년 KIA 상대로 6월 13일 홈에서 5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원정에서 기복이 심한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전반기 최종 시리즈를 스윕 승리로 마무리 지은 NC는 홈에서 타선이 힘을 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반대로 말한다면 원정에서 이 팀의 타선은 기복이 심하다는 이야기가 될 듯. 푹 쉬고 온 불펜은 일단 7월의 나머지 기간은 제 몫을 해줄 것이다. 결국 네일과 라일리는 3일 대기 후 화요일 경기 선발로 전환되었다. 그야말로 양팀 모두 리셋의 느낌이 있을 듯. 일단 신민혁은 계산이 되는 투구를 해줄 수 있고 이의리도 마운드에 있을 때의 투구는 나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재활 후 첫 등판이라는 변수가 크고 전반기 막판 KIA는 허리를 맡아줘야 할 성영탁 등의 부진이 아프다. 선발에서 앞선 NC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5 NC 승리. 승 1패 1. 핸디 NC 승리. 언더 오버 오버. SUM 홀. 5이닝 승패 NC 승리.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